다음 중 아래의 수식을 에이 일곱 번째 셀에 입력할 경우 표시되는 결과값으로 옳은 것은, 아, 자, 오른쪽에 뭐 그림이 나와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어, if error라는 함수 그리고 vlookup이라는 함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각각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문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error인데요. 자, if문은 잘 아시죠? if 조건문이잖아요. 그죠? 어. 자, if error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문인데요. 자, 이런 겁니다. 자, 에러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거예요. 에러 유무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수가 두 개 들어갑니다. 하나는 계산식이 들어가고요. 또 하나는 오류 메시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계산식이 에러이면은 이 오류 메시지가 표시가 되고요. 자, 계산식이 아, 오류가 아니면은 결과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네, 계산식을 가지고 어, 이 계산식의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계산식이 정확하게 맞다, 오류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이 계산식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오류라면은 이 오류 메시지가 보여지는 겁니다. 자, 예시 보시면요. 자, if error에서 삼 더하기 이라는 계산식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 두 번째 인수에는 오류 메시지, 아, 에러 발생이라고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결과 어떻게 될까요? 자, 계산식이 에러입니까? 아닙니까? 에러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결과가 그대로 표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error에서 오에다가 영을 나누어라. 이거 무슨 오류죠? 음, 디비전 오류죠. 나눗셈 오류. 영으로 나누었을 때 당연히 오류 발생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결과가 오류가 되기 때문에 에러 발생이라는 텍스트, 오류 메시지가 아, 표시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런 if error는 어떨 때 이용을 하겠습니까? 계산식이 오류 발생 가능성이 있을 때, 그죠? 오류 발생 가능성이 있을 때 이렇게 오류 메시지를 보여주기 싫다는 얘기예요. 어, 오류 메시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오류 메시지와 관련된 그냥 어, 메시지, 오류 메시지만 아, 어떤 그 문자 열만 보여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if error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VLOOKUP 말씀을 드릴게요. V가 버티칼의 약자, 그러니까 수직을 뜻하는 거예요. 수직, 열이 되는 거죠. 열을 기준해서 찾는 겁니다. 자, 인수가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일단 검색 값이 들어가줘야 될 거고요. 일단 찾을 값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범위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몇 번째 열에 있는 값을 찾을 거냐. 그리고 어, 찾는 거에 대한 이제 옵션, 이렇게 네, 가, 네 가지의 인수가 어, 들어갑니다. 한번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십을 찾습니다. 어디서 찾냐면은 항상 첫 번째 열에서, 첫 번째 수직에서 찾는 거예요. 자, 범위가 D 첫 번째부터 해서 G 네 번째까지잖아요. 그죠? 자, 이 범위에서 첫 번째 수직이 뭐죠? 이게 첫 번째 수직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십을 찾는 거예요.
자, 찾고요. 그 찾은 거에서 몇 번째 열이냐. 자, 이게 하나, 둘, 두 번째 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를 찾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항상 첫 번째 열, 첫 번째 열에서 찾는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false라고 이제 옵션에 들어가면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는 겁니다. 정확하게 일치한 이십이라는 값을 찾게 되었죠. 자, 다른 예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을 찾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까지 첫 번째 수직에서 어, 육십을 찾습니다. 어, 근데 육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육십이 없잖아요. 그죠? 육십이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에 이제 수직을 찾아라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육십이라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찾기가 힘듭니다. 그죠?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 생략이 되었네요. 음, false냐 true냐 이런 내용이 없잖아요. 그죠? 자, 생략을 하게 되면은 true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true. 어. 자, 생략을 했을 때는 동일한 값이 있으면 찾겠지만은 그렇지 않다라면은 찾을 값보다 크지 않으면서 가장 근접한 값을 찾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자, 찾는 값이 있으면 가장 좋고요. 찾는 값이 없으면은 크지 않으면서 가장 근접한 값, 그러니까 작으면서 가장 가까운 값을 찾는 겁니다. 자, 그럼 십, 이십, 칠십, 구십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어, 찾고자 하는 값이 육십이잖아요. 그죠? 육십보다 큰 값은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육십보다 작으면서 가장 근사값이 얼마입니까? 이십이죠. 그래서 어, 두 번째 이제 수식을 찾기 때문에 결과가 사가 되는 거예요. 자, 수식은 다르지만은 결과는 같죠. 아, 그래서 옵션이 어떻게 주어지느냐에 따라서 어, 이제 결과값을 찾는 방식이 좀 달라지는 겁니다. 자, 옵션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수식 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먼저 바깥쪽에 if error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수 두 개가 들어갔어요. 그죠? 어, 이것은 계산식이 되죠. 근데 계산식이 브이룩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룩업을 어, 풀어주셔야겠죠. 자, 첫 번째 들어가는 것은 이제 검색값, 그 다음 범위, 열, 그리고 옵션은 생략이 되었습니다. 옵션이 생략되었다는 것은 작으면서 근사값을 찾는 거예요. 같은 값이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은 없으면은 작으면서 근사값을 찾는 겁니다. 자, A 여섯 번째 셀의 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오네요. 그죠? 마이너스 오를 찾는데 어디서? A 첫 번째부터 해서 B의 네 번째 영역. 자, 여기서 첫 번째 수식이죠. 어, 첫 번째 수식에서 마이너스 오를 찾려고, 찾으려고 하는데 없기 때문에 작은 근사값을 찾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값들이 마이너스 오보다 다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것은 에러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음, 오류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과 어떻게 되겠습니까? if error의 결과는 입력 오류가 어, 출력이 되는 겁니다.